안녕하세요, 미니라코입니다. 오늘도 포핑쿠키를 만들 건데 아마도 내일까지는 포핑쿠키 영상만 올릴 거예요. 아마도. 근데 진짜 잘하면 미니어처도 올릴 수 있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오늘은 초코바나나를 만들 건데요. 가격은 4,000원이고 영산마트에서 샀어요. 일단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맛있다던데. 네, 내용물은 초코하고 이런 가루 캔디 가루 같은 거 이쑤시개 한 개가 들어있는데 진짜 바나나 냄새 강하네요. <laughs> 이건 되게 간단하다던데. 이걸 자를게요. 잘랐고요. 부었습니다. 오, 진짜 바나나 냄새 강하다. 진짜. 근데 포핑쿠키 이번에요. 상자는 해봤고 이런 봉지는 처음인데요. 다 되게 신기해요. 다 생각했던 것보다요. 맛이 되게 달랐어요. 생각한 맛보다. 네, 초코만 따로 먹어봤는데 그렇게 달진 않네요. 일단 그러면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이쑤시개를 자른 다음에 이렇게 꽂아줄게요. 꽂았고 이렇게 초코를 묻혀준 다음에 이렇게 묻혀줬습니다. 여기 사진상으로는 되게 뭔가 덜 맛없게 <laughs> 생겼네요. 되게 맛있게 생겼는데 실제로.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과자 맛나요. 바나나 킥. 바나나 킥 맛나요. 진짜 맛있어요. 꽤 맛있어요. 포핑쿠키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이상으로 초코바나나 만들기 마치겠습니다. 안녕.